실수를 제발 허용하세요. 실패를 경험하게 가르치세요. 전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요. 운동 시합을 하는 경우에 부모님들이 많이 가시잖아요.
네.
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뭐 골을 오늘 못 넣고 너 시험을 쳤는데 못했어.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내가 너 쳐 자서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. 내가. 엄마가 뭐라 그랬어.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. 이게 흔히 얘기하는 공부 정서에요. 아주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. 아이들이 좋은 대학을 가는 걸로 해서 하나의 인생의 문을 연 것뿐입니다. 그다음 우리는 계속 그 문을 열어야 되는 시기가 오는 거죠.
네.
근데 이 공부 정서의 악영향을 내가 어릴 때부터 받았어. 무조건 내가 실패만 하면 부모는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. 그럼 아이는요, 나 실패하면 안 되는구나. 나 실패하면 나는 끝장인 거야. 난 낙오자야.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실패 속에서도 얘기를 해야 되죠. 이런 부모가 멋진 거죠. 괜찮아. 아빠도 10번 넘게 실패했어. 근데 있잖아. 성공한 사람은 그 실패에서 내가 뭘 안 됐는지를 복귀한다? 너 그거 복귀했어? 그러면 됐어. 빨리 쉬어. 오늘은 처자지 말고. <laughs> 뭐 이런 정도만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